环境。报川市把此空间建成为丰富文化艺术的。
음. 다리 자랑해. 복근 운동이라고? <laughs> 겁나 잘하네, 복근 운동. 부럽다, 야. 오늘 저녁 샤브샤브.
잘 모르.
왜 이렇게 삐딱하게 있어?
삐딱.
다현아, 그거를 물고 있을 건데 너가 손으로 잡아 빼면 또 짜증이 나잖아. 둘 중에 하나만 해. 물거나 빼거나. 대답했지? 그래, 네가 물었다 뺐다 해라. 응. 오늘은 영유아 검진 갑니다. 이제 끝나나 봐. 안 웃어주네. 안 웃어줘. 왜 이러고 자는 거니? 뒤로 기대서 자라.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바바바바바바바바. 아침부터 텐션이 좋네. 응? 까꿍, 나는 올라프야. 너를 꼭 안아주고 싶어. 꼭 안아주고 싶어. 엘사, 엘사 동생, 엘사 동생 남친, 얘 이름 모르겠어.
바닷속에서 빙글빙글 돌아볼까요?
오늘의 택배. 젖병솔은 계속 쓰는 소모품이라 가지고 그냥 핫딜 뜨면 사고 있고요. 직구로 오는 거라서 한 여섯 캔 정도 남으면 이게 뭐 오래 걸리면 한 삼 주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무조건 시키고 있어요. 여섯 캔짜리로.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뚜루 뚜루루뚜루 어? 노래 끝! 삼월 되고 남편이 갑자기 바빠지면서 계속 혼자 아기를 봐가지고 오늘은 힘들어서 소주를 한잔 해보겠습니다. 어? 엄마 쿠팡 좀 까자. 이거는 내일 모레가 남편 생일이라서 애기한테 걸어주려고 사봤고요. 애기 백 일이 다음 주인데 그 지인들한테 주려고 샀어요. 컵을 소분해야 돼서 같이 샀어요. 들어가지나 근데? 아씨 안 들... 방... 갑자기 왜 이렇게 양이 늘었지?
나갈 준비를 다 했는데 남편이 차키를 가지고 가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정말. 내일 남편 생일이라서 요것만 사고 들어왔어요. 재미가 없어서 울었어? 이거 새 거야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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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<laughs> 재활용 쿨쿨. <laughs> 돈 없어. 빈곤 쿨쿨. <laughs> 어? 다현아, 우리 빈곤 쿨쿨.
아이고.
아, 네.
<laughs> 좋아? 좋아? 음. 나가야 되는데 잠들어서 나가질 못하고 있어요. 이 선곡을 하고 아기띠에 가려지겠지만 오늘의 외출룩입니다. 아기랑 단둘이 처음으로 나가는데 아주 긴장이 됩니다. 차도 큰 차가 처음이기도 하고 일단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가 무사히 도착했는데 애기가 잠이 들어버려가지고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쇼핑 마치고 아무것도 못 사고 케이크만 사고 집으로 갑니다. 다윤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보, 생일 선물이야.
안 맞네.
아, 무도 없네. 생일상 아주 단촐하구만. 반찬 더 못해줘서 미안.
아니요, 괜찮아. 저도 거기 가고, 친구한테 연락해서 한번 가고 이렇게.
가봐, 가봐. 가봐, 가봐. 샤샤샤샤샤샤샤샤.
고깃집 괜찮더라고 하는 거 보니까.
바로 앞으로! 앞으로, 앞으로!
나도 할래, 나도 할래.
아, 뜨거, 뜨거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남기야 생일 축하합니다.
오!
오, one kill one death.
소원 빌었어?
아, 아, 맞다, 안 걸렸다.
그럼 이미 끝났어.
한 번 더 하자. 아유, 앞으로 붙일 수가 없네.
불 꺼졌어. 끝, 끝.
애기가 놀고 있을 때 저는 어제 남편 생일 케이크랑 아몬드 쿠키 사왔는데 몇 개 안 남아서 아침으로 먹으려고요. 너무 맛있어! 카페인 필수. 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. <laughs> 제일 재밌어? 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. 머리가 산발인데 제일 재밌어? 응? 응? 자꾸 안겨있으려고만 해가지고 너무 힘드네요. 매운 게 먹고 싶어서 시켜봤습니다. 아비꼬. 음, 할 수 있어. 해봐. 해봐, 다현이 해봐. 도와줘? 다현아, 할 수 있어. 해봐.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안 보인다. <laughs> 나가는 길에 친구한테 연세에서 사온 거 받아가지고 집에 갑니다. 아, 집에 간대. 놀러 갑니다.
있더라고.
모노레일 탔다. 슈. 다현이도 구경하자.
좀 불편.
뭐가?
발이 닿을 것 같아.
유모차가 다 그렇지 뭐.
아니, 내가 여기 발이 차일 것 같아.
어, 내가 할까?
아니야.
우와, 멋있다. 멋있다, 멋있어.
내가 아까 보일란가?
어?
내가 아까 보일란가? 빨리.
아, 되게 멋있다, 여보. 진짜 멋있다.
저는 혼자 이렇게 걸어가고 있고 유모차를 끌고 가는데도 저만큼 앞에 감. 따라갈 수가 없네. 아이고 힘들어. 혼자 해봐. 엄마가 도와줄 수 없는 영역이야. 해봐. 어짜! 어짜! 해봐. 뒤집기가 안 돼서. 짜증을 짜증을 아주. 내가 도와줄 수 없는 영역이다. 뒤집기 시도하다가 자야 돼.
맛있나 봐.